가장 강한 장우진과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출발합니다. 자, 이거 살짝 나왔어요. 네. 자, 이번에는 그게 조금 지나면 보인다면서요.
아, 네, 보이네요.
처음엔 잘 안 보이다가.
네.
이기훈. 자, 성공합니다. 왔고요. 네, 다시 한번 수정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우진 나갑니다.
아, 좋습니다.
사실 이기훈 선수는 잃을 게 없거든요, 이 장면에서.
네.
자, 그러나 장우진 떴어요. 이기훈 마무리 짓습니다.
아, 네.
장우진의 서브 성공합니다.
아, 서비스하게 넣어서 경기를 합니다.
자, 나갔어요. 이렇게 또 응원을 해주는 모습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네트 맞고 넘어오는 공. 자, 석점 뒤져 있는 이기훈입니다. 삼 대 육. 포핸드 전환.
아유, 네.
그러나 이기훈 먼저 선제 성공.
아, 네.
그 격차를 조금씩 줄여나간다 생각하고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탁구는요. 다 게- 게임 수가 많아야 되거든요, 일단은.
네.
네.
그러면서 기회도 많이 주어지고 그렇습니다.
네. 게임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육 대 칠 한 점 차까지 왔습니다. 장우진 공격 받아냈어요.
어, 네.
다시 한번. 자, 끝까지 받아봤습니다.
미리 예측을 좀 하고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깊숙하게 아, 넘기지 못하는 장우진 넘기지 못합니다. 이기훈의 대구 프로리그 이기훈의 첫 번째 상대가 장우진입니다. 그리고 한 점 차까 다시 한번 이기훈, 이번엔 포인트입니다.
어, 좋아요. 네.
이기훈 승부를 걸어봤습니다. 어, 좀 더 집중하는 것 같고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되긴 합니다만, 자, 두 번째 게임 장우진이 먼저 포인트를 따내면서 시작합니다.
아, 리시브.
야, 일 대 일. 이기훈. 어우, 이기훈.
어, 네.
야, 기습적인 서브 장우진. 이거 장우진의 서브. 자, 이걸 받아내지 못하는 삼 대 이. 짧게 짧게. 아, 장우진.
아, 네. 장우진.
이기훈의 서브.
네. 지금 서비스 코스가 너무 비...
자, 점수 석점차로 벌어져 있습니다. 이기훈 이번에 변화를 좀 줬는데 장우진 선수가 게임은 장우진이 점수차를 조금 벌려놨습니다.
네.
하이토 서브. 장우진 공격!
아, 네.
야, 서브 득점까지.
네, 참 신기.
네. 옛날에는 저 서브를 스카이 서브 뭐 이렇게 불렀잖아요.
스카이 서브라고 부르죠. 하늘 높이 띄운다 해서.
네. 네.
네, 그렇죠.
원장님의 네.
<laughs>
한중 커플로 유명했었던.
맞습니다.
자, 나갔어요. 일명 치키타라 불리는 바나나 플릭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처음엔 되게 생소했는데 이제 모든 포인트까지 왔어요.
네,
아, 이번에 못 받았습니다.
네, 네, 들렸습니다.
예, 탄성이 들려가지고요. 장우진. 자, 이기훈 받아내고 있는데요. 그 다음은 받아내지 못합니다. 십일 대 사 두 번째 게임은 넉넉하게 장우진이 이기훈을 제압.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